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는 뭘 배울 거냐? 앞서 우리가 정보재화의 중요성. 자, 아까 얘기한 거 있죠? 다 이렇게 하나로 사실은 연결돼 있습니다. 이미. 근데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렇죠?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잘 모르는 거는 거죠. 이게 정보재화의 중요성, 이동성의 혁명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동성 혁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러면 이 정보라는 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변화 발전해 왔느냐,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될 거냐, 한번 예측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과거 오프라인에서의 정보 이동에서부터 인공지능, 소셜미디어, 스마트폰 시대의 정보 이동성이 어떻게 진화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정보 융합사회, 그 전망, 그리고 앞으로 정보 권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정말 무서운 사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정말 편리한 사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오프라인 기반의 정보 이동, 고대에서 근대로. 로마 시대 정보 이동은 뭘로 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로마 시대의 대부분의 정보 이동은 바로 편지로 했다고 합니다. 편지. 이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교환을 했다고 해요. 그 이전까지만 해도 주로 뭘 해야 됩니까? 말로 해야 돼요. 말로. 근데 말보다 글자, 문자를 만들어서 글자로 전달하는 시대. 이 키케로라고 하는 사람 누구냐? 이 사람이 이제 키케로인데요. 고대 로마의 정치가, 철학가, 연설가입니다. 이때 키케로는 편지를 주로 썼는데 재밌는 게 뭐냐? 제가 재밌다고 해. 여러분 지금 약자 많이 쓰시죠? 약자. 뭔지 아세요? 약자, 뭐 줄임말. 예? 그런 거 많이 쓰잖아요. 웃음 키키키 하기도 하고 그냥 눈 위에 이렇게 눈 마크 이렇게 두 개 하기도 하고, 그렇죠? 흐흐 이런 마크도 하죠. 그거 하면서 많은 언어학자들 같은 경우 언어 파괴, 한글, 아름다운 한글을 파괴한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사실 이게 이미 2000년 전부터 사용됐다는 거예요. 예? BTW, 이게 by the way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IANAL, 내가 변호사는 아닌데 이걸 약어로 했다는 거예요. 예. 왜 그랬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편지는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제한이 있어요. 제한이. 쓸 수 있는 공간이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발전해요? 약어가 발전합니다. 줄임말. 납판을 사용했대요. 근데 재밌는 게 오늘날 아이패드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이게 지금 남아있는 고대 로마 시대의 납판입니다. 납판.
지금 아이패드예요. 이게 나무 있죠? 나무를 이렇게 틀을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엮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글을 써요. 이렇게 글을 씁니다. 디자인이 똑같아요. 우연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로마 시대의 정보 이동은 주로 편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편지. 그 다음에 로마가 무너졌습니다. 로마가 무너지면서 로마의 잘 발전된 편지 기술과 그리고 도로가 다 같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른바 중세 암흑기, 흔히 다크 에이지라고 하죠. 암흑의 시대라고 합니다. 뭔가 학문을 장려하고 정보를 소통하려고 해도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건 영주가 지배하는 고립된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고립된 생활을 하면서 이게 중세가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그 부패를 끊어낸, 고리를 끊어낸 것이 뭐냐? 바로 구텐베르크 활자입니다. 구텐베르크 활자. 금속 활자예요. 사실 아쉬운 일입니다만 구텐베르크 활자가 바로 정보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짚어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텐베르크 인쇄기로 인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보를 작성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 이전까지만 해도 중세에는 정보를 전달할 수가 없어요. 돈이 너무 비싸니까 모든 일반인들을 쓸 수가 없어요. 왕이나 귀족들만, 성직자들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글자도 안 배워도 되고 힘만 세면 기사나 하려고 하고 정말 어둠의 시대, 다크 에이지였던 거죠. 이 구텐베르크가 활자를 만들면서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등장합니다. 어떤 시대? 이 활자를 통해서 종교개혁이 시작됩니다. 종교개혁. 그래서 구텐베르크의 활자가 루터의 종교개혁과 만나서 유럽을 바꿉니다. 세상을 바꾼 거죠, 사실상요. 인류 사상 처음으로 정보 재화가 현실의 물질 권력을 이겼습니다. 뭐 여기서 말하는 물질 권력이 뭐예요? 왕이 가진 군대, 그리고 교황이 가진 종교를 이겼어요. 이제 정보 독점의 권력이 사라지고 정보 공유의 시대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 정보가 공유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중세가 무너졌습니다. 이제 권력이 바뀌었어요. 제가 아까 왜 정보가 권력이 되느냐? 이제 시작이 됩니다. 민주주의 혁명을 이끕니다. 민주주의 혁명. 근대 민주주의 혁명의 시작은 바로 신문과 소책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미국 독립전쟁에서 신문과 소책자가 어마어마하게 활약을 했습니다.
뭘로 이제 국가에서, 영국 정부에서는 야, 독립과 관계된 글은 막어 이랬는데 신문, 소책자, 편지로 대륙으로 전파되기 시작해요. 어떤 거냐? 바로 우체국장이었습니다. 우체국장이 이른바 오늘날 빅마우스가 돼가지고 정보의 허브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유, 얘네들 왜 자꾸 이렇게 말썽을 부리지? 독립을 자꾸 하겠다 그러지? 귀찮은데? 인쇄업자들에게 신문을 발행할 때마다 세금을 만들어라, 내라라고 했어요. 영국이 이제 이렇게 식민지에서 더 많은 세금을 걷기 시작해요. 이거 이상한데? 본토 사람들은 1,000원밖에 안 내는데 우리는 4,000원씩 내는 것 같아. 이게 뭐야? 같은 식민지 같은 나라라고 얘기해놓고 왜 차별을 하기 시작하네? 이러면서 불만이 쌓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독립운동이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 바로 토마스 페인의 Common Sense, 상식이란 책입니다. 상식이란 책. 아마 많이 소개는 안 됐을 겁니다. 영국에 맞서서 식민지의 독립을 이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조건 독립하고 이제 우리가 우리 운명 우리가 개척해 나가자, 이걸 주장을 해요. 이게 이제 대세가 됩니다. 이때 당시 신문도 발전하지 못했고 오로지 이 소책자와 잡지를 통해서 이게 전파가 되기 시작했어요. 정보가 이렇게 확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이끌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미국에서 언론의 자유가 전 세계에서 가장 보장이 돼 있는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이 영향이 큽니다, 사실은. 신문과 잡지를 누구나 편찬을 할 수가 있어요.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건국 당시의 언론의 역할이 그만큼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얘기했습니다. 방금 우리가 미국 독립전쟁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미국이 독립했대더라 라는 정보가 유럽에 전파되는데 얼마 정도 걸렸을까요? 아마 영국 정부는 뭐 한 금방 받았을 거예요. 그쵸? 직접 당사자니까 뭐 일주일도 안 돼서 받았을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에게 전달돼서 한 달 이상이 걸렸답니다. 오프라인으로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물질적 제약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온라인의 시대를 들어가면서 이런 제약이 없어지기 시작해요. 자, 온라인의 시작은 그 연원을 우리는 온라인을 그냥 인터넷으로 많이 이야기해요. 근데 그 시작은 무선 전신입니다. 무선 전신. 무선 전신하면 떠오르는 거 바로 모스부호라고 있습니다. 세계 만국 공통어죠. 모스부호. 이 모스부호는 1843년 3월에 세뮤얼 모스가 모스부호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띠띠띠띠띠띠띠띠 그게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미국 정부의 3만 달러 상금을 받고 만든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당시 이게 혁신들은 이게 어떤 경연대회에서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기본 원리는 사실 있었어요. 근데 이 모스가 상용화시킨 겁니다, 사실. 그러니까 대부분이 기술은 있는데 상용화, 뭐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만드는 데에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모스는 이제 이걸 상용화시킨 겁니다. 이후에 한 발 더 나아가서 이탈리아의 마르코니라는 사람, 이 사람입니다. 이른바 무선 전신회사를 만들어요. 무선 전신회사. 지금으로 얘기하면 통신사를 만든 겁니다. 이때 초창기에 바로 상업적 군사적 선박교신을 했어요. 정말 편리하게. 이게 어마어마한 기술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전쟁이 나더라도 바다에서 전쟁에서 배 한 척이 빨리 와가지고 전쟁에서 졌다 이겼다, 마치 과거의 마라톤 그 전투에서 한 사람이 막 뛰어와가지고 이겼다 그리고 죽은 것처럼 결과를 몰랐어요. 근데 전신이란 게 만들어지면서 뭐 아주 먼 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 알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영국이 드디어 대서양을 횡단하는 무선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전신회사가 등장했습니다. 이러면서 일반 시민들도 아마추어 무선사로 활약하면서 새로운 시대가 등장합니다. 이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등장하면서 이제는 라디오와 TV가 등장합니다. 무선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 활자, 종이나 책자, 신문을 통해서 전달하다가 이제는 무선을 통해서 전달하는 새로운 시대가 등장합니다. 처음이 라디오예요, 라디오. 라디오는 상당히 재밌습니다. 라디오는 상업화가 국가의 독점, 이제 정보를 국가가 독점하려고 해요. 이제 정보의 중요성을 국가가 알기 시작해요, 서서히. 이제 라디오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받는 시대가 됐어요. 라디오를 통해서. 이제 정말 변화가 됐죠, 과거에 비해서. 이 라디오의 정보 영향력이 커지면서 시장에선 상업화가 가서 광고가 등장해요, 이제 드디어요. 그리고 정부의 통제가 강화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게 정부의 통제입니다. 이 라디오를 가장 잘 이용한 사람이 두 명 있습니다. 상당히 아이러니한데 독일의 히틀러 그리고 미국의 루즈벨트, 이 두 명이 잘 이용합니다, 라디오를. 정말 2차 세계대전의 양 상대방 국가죠. 독일의 히틀러는 뭐냐, 선동을 통해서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복무하게 하는 연설을 계속해요. 그리고 루즈벨트는 국가를 단결해서 나치하고 싸우자라는 얘기를 계속해요. 이게 국가가 이제 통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라디오가 정부가 통제가 되기 시작해요. 정보가 국가에서 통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텔레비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텔레비전이 1926년에 개발이 됩니다. 영화는 그 이전에 개발이 되죠. 2차 세계대전 텔레비전은 큰 부각을 못 받았어요. 왜냐하면 라디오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급격히 보급된 게 2차 세계대전 이후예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이른바 황금기입니다. 황금기. 1950년대와 1960년대를 미국의 황금기라고 합니다. 이 텔레비전이 전국적으로 보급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미디어 채널이 되는데 이게 아주 이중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보는 미디어로서의 시민들에 대해 정보에 대한 욕구를 자극시켰어요. 아, 이제 정보를 볼 수 있네? 멀리 앉아서 볼 수 있네? 근데 두 번째가 상업화와 우민화의 도구로 정보를 통제할 수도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이제 이중성을 가지고, 지금도 그렇죠. 텔레비전은 정보에 대한 욕구도 있는 반면에 정보 통제의 도구로서 활용합니다. 여기에다가 하나 더, 이른바 교육 수준이 향상되기 시작합니다. 교육 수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미국 주도의 경제성장이 전 세계를 넘게 퍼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교육 수준이 올라가요. 문맹률이 이때 정말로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른바 통신을 이용한 정보 이동이 보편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정보가 보편적으로 공유 확산돼서 시민들의 지적인 능력이 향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기술이 과거에 소수의 귀족이나 성직자가 독점했었던 중세에서 조금 더 다수의 사람들이, 돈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라디오나 텔레비전에서 이제 점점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등장한 게 인터넷이었어요. 인터넷은 1969년에 처음 개발이 됩니다. 자, 그럼 인터넷을 왜 만들었을까요? 여기도 상당히 숨겨진 역사가 있습니다. 인터넷은 1969년 9월에 미국 고등연구 프로젝트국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라 해서 아르파라고 합니다. 아르파. 아르파라고 하기도 하고 알파라고 그냥 이어서 R자를 빨리 하고 알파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 아르파넷 또는 알파넷이 기원입니다. 이 미국 고등연구 프로젝트국은 어디 산하기관이냐? 바로 미국 국방부 산하기관입니다. 국방부. 왜? 미국 국방부에서 왜 인터넷을 만들었을까요? 뭔가 군사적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아르파넷이 개발된 배경은 바로 1957년 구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호를 발사를 했습니다. 이른바 미국 과학계의 스푸트니크 쇼크라고 합니다. 이게 뭔데? 뭐 인공위성 하나 쏜 거 가지고 뭐가 문제야? 그 당시까지만 해도 미국은 미사일에다가 핵을 실을 생각은 아직 못했어요.
왜 그랬느냐? 공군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미국이 비행기가 한번 이륙해가지고 가가지고 떨어뜨리고 다시 오는데 최소한 하루가 걸리는 거예요. 근데 미사일은 어때요? 몇 시간이면 되는 거예요. 훨씬 빨라요. 왜? 대기권으로 벗어났기 때문에 공기의 저항을 받지 않고 떨어질 때는 어떻게 해요? 떨어질 때는 전혀 저항이 없죠. 그냥 쭉 떨어지는 거예요. 올라가는 시간이 탐지를 못해요. 올라가는 시간만 오래 걸릴 뿐이지 떨어지는 시간은 탐지를 못해요. 여기다가 핵을 만약에 넣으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미국이 초비상에 걸린 겁니다. 아, 핵전쟁에서 구소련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질 수도 있다. 초비상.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아니, 안 되겠다. 새로운 망을 만약에 한 군데 맞더라도 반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 소련이 미사일을 못 쏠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를 만들자는 거예요. 분산된 네트워크를 만들자. 이게 인터넷입니다. 이게. 그래서 한 군데가 폭격을 당해도 다른 곳을 통해서 여기서 반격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군사적 목적에서. 한 네트워크가 붕괴되어도 복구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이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보가 과거에는 한 사람이 독점할 수 있는 구조였어요. 이제 분산되어서 누구나 볼 수 있는 구조로 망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콘텐츠, 즉 정보 자체도 많은 사람들이 생산해낼 수 있게 된 데다가 망까지 이렇게 되니까 누구나 정보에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른바 정보의 개인 간 이동이 시작돼요. 드디어. 그 이전까지만 해도 정부가 개인 간으로 이동하기엔 되게 제약이 있었어요. 전화, 국제전화 내지는 편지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인터넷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이메일 손쉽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이야 뭐 당연히 스마트폰으로 그냥 메신저 서비스로 다 전 세계하고 소통을 할 수 있죠. 이제 개인 간 정보가 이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소셜미디어가 등장한 거예요. 소셜. 그 페이스북에서 2005년인가 2006년 초창기에 조사할 때는 3.5단계 였는데 지금 2.5단계로 2.4단계까지 줄었어요. 지금요. 이제 2.4단계만 걸치면 전 세계 누구하고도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좁은 세상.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정보의 개인 간 이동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개인 간 이동. 그래서 개인 소셜미디어가 등장하면서 정보의 소유와 유통, 공유가 더욱 빠르게 됐습니다. 미디어 콘텐츠 역시 문자와 이미지에서 이제 동영상까지 전달할 수 있고, 정보 전달이 소수가 독점하는 시대에서 일반인도 생산하고 전달이 가능한 새로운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유, 출판, 토론, SNS, 블로그, 뭐 라이브 캐스팅, 가상, 소셜 게임 다양하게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보의 개인 간 이동이 시작된 겁니다.
자, 역시 두 번째 스마트 기기의 그가 빠질 수가 없겠죠. 정보의 개인 간 이동에 있어서 혁신적 역할을 한 겁니다. 사실은 그 스마트폰은 1990년대에 개발이 됐어요. 스마트폰. PDA폰이라고 하는 것이 2000년대 초반에 나왔었고요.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IBM하고 노키아에서 이미 개발이 됐는데 이게 역시 상용화되기 위해서 뭐예요? 싸야 돼요. 싸야 되고 통신망이 잘 터져야 돼요. 근데 이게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만 사용할 수 있는 군사적 목적에서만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혁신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은 애플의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는 신기술을 개발한 건 아니에요. 기존에 갖고 있었던 기술을 접근 방법을 달리했습니다. 그 이전에 모든 사람들은 어떤 걸 고민했는지 아냐? 개인용 컴퓨터를 작게 만들려고 했어요. 계속 작게 만들려고 했어요. 개인용 컴퓨터를. 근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개인용 컴퓨터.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느냐? 아주 쉽게 접근했습니다. 심플하게 만들자는 거예요. 심플하게. 최소한 필요한 기능만 만들자. 내가 갖고 다니면서 봐야 되는데 컴퓨터하고 똑같아질 수 없다. 당시에는, 지금이야 뭐 거의 똑같아졌지만은 똑같을 필요가 없다. 기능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른바 스마트 앱이라는 걸 고민한 거예요. 앱. 스마트 앱. 그 이전에는 프로그램이라고 소프트웨어를 다 깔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스마트 앱을 통해서 필요한 기능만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하드웨어의 용량을 확 줄여버려요. 그래서 일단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들고 다닐 수 있게. 그래서 PC를 소형화하고자 한 게 아니라 용량이 적은 기술, 스마트폰 앱 기반의 운영체제를 만들어 바꿔버린 겁니다. 이게 이제 기술의 혁신, 디자인의 혁신이 됐습니다. 이게 2007년에 애플의 아이폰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기반의 정보 이동 시대가 됐어요. 과거에는 국가 기반의 정보 이동, 누구 어떤 시장 기반의 정보 이동에서 개인 기반의 정보 이동과 공유의 사회가 됐어요. 이제는 진짜 큰 변화예요. 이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사회. 특히 정보의 생산과 공유, 소비가 신속하고 대용량으로 가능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제 오프라인의 정보 이동은 줄고 온라인의 정보 이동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 오프라인에서 이 정보 이동되는 건 거의 없어 이제는요. 이 그림을 보면 제일 정확해요. 2G에서는 SMS, 이른바 문자, 이메일 정도, 요게 이제 가능합니다.
3G에서부터 이제 인터넷이 돼요. 인터넷이 3G에서. 그래서 아까 애플의 그 아이폰 3세대 폰이 이제 데이트를 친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4G에서부터는 이제 인터넷에서 비디오까지 속도감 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G에서부터 이제 뭐 더 빠르게 이제 IoT까지 뭐 가능하겠다 했는데 현재는 요 중간 단계 4G와 5G 중간 단계에 지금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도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나라가 3G와 4G 사이에 있거든요. 선진국들이 지금 그 4G 정도 있는데 우리나라 이 사이에 있어요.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 5G가 되면서 이제 아까 얘기한 스마트 공장이라든가 스마트카, IoT 이런 게 가능해져요. IoT라는 건 어려운 게 아닙니다. 모든 사물에다 인터넷 칩을 하나 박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쉬운 IoT는 뭐냐? 여러분 도서관에 가잖아요. 도서관에 대출 신청을 안 하고 잘 깜빡 착각하고 그냥 나오면 뭐가 해요? 삐삐삐삐 울리죠? 마트에 가서 계산 하나 안 하고 나오면 어떻게 돼요? 삐삐삐삐 울리죠? 책에 뭔 짓을 해놨길래 삐삐삐 울릴까요? 네, 바코드 인식을 해놓은 거예요. 바코드 인식이 안 되면은 삐삐삐 울리게 만든 거예요. 가장 낮은 수준의 IoT가 그겁니다. 가장 낮은. 바코드가 제일 저렴하기 때문에 가장 빨리 보급된 거예요. 요새는 뭘로 해요? QR코드. 바코드가 이제 부족하거든요, 여기요. 이제 QR코드로 갔습니다. QR코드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게 이제 좀 있으면은 칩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칩. 아주 저렴한 칩. 그 칩은 녹아서 이제 없어지는 칩이 되겠죠. 근데 아직 그 녹아서 없어지는 칩의 개발 비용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술은 개발되어 있습니다. 상용화된 게 아직 안 된 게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는 굳이 계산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대로 카트 들고 그대로 나오면 돼요. 실제로 지금 이마트라든가 월마트라든가 세계 글로벌 기업들, 국내 기업들도 다 그 계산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이제 가기만 하면 돼요. 뭐 우리나라 아직도 여전히 이제 돼야 되는 것도 좀 있고 몇 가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만 이제 IoT가 시대가 되다. IoT는 5G가 필수입니다. 스마트카, 뭐 커넥트 car, 뭐 자율주행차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자율주행차도 사실은 5G가 안 되면은 무용지물이에요. 사실상요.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5G가 돼야지만이 가능합니다. 자율주행차도 실시간으로 교류를 옆차하고도 교류를 해야 돼요. 커뮤니케이션. 니네 차 너무 붙었어. 우리 서로 교류하는 거예요. 우리는 운전하면서 빵빵 하거나 그 방향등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잖아. 옆에 운전자랑요. 근데 얘네들은 전파끼리 알아서 소통하면서 야, 너 너무 옆으로 왔어. 저리가 이렇게 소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5G가 되면 가능한 시대가 되는 거예요.
이게 5G가 정보 이동의 아주 중요한 변수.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정보. 이제는 예전에 공장 지으면은 기술자가 갔거든요. 기술자는 좀 늦게 가고요. 사람 정보 먼저 보내놓고 비행기만 가져가지고 가서 거기서 프린터에서 보고 작업을 하는 시대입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해요. 저도 이 강의하면서 USB 하나 들고 왔거든요. 네, USB 하나 들고 와서 합니다. 근데 USB가 10분의 1도 못 썼어요, 아직요. 그만큼 정보의 대량화 시대가, 개인정보도 대량화 시대가 된 겁니다.